안녕하세요. 탈북신녀 태희입니다. 오늘은 꿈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. 이제 모든 한 80%, 90%의 사람들은 주로 꿈을 많이 꾸시지요. 특히 우리 민족은 또 신기가 많은 <laughs> 민족이기 때문에 꿈들을 많이 꾼다고 생각합니다. 유난히도 꿈을 많이 꾸시는 분들도 있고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또 예지몽 같은 거 많이 꾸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우리가 꿈에 그런데 이제 그 꿈을 꾸다 보면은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좋은 꿈을 꿨으면 또 괜히 기분이 좋긴 하지만 안 좋은 꿈을 꿨다, 뭐 험난한 조상이 나왔다던가, 뭐 밤새 누구한테 쫓긴다던가, 참 많은 우리가 이런 꿈들을 꾸는데요. 그 꿈을 꿨을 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도 이제 철없는, 예전에는 그 안 좋은 꿈을 꾸고 나면 다음날 일어나서 괜히 짜증이 나고 재수없는 것 같고 하루가 <laughs> 일심이 불편하더라고요, 정말로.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또 이 자리에서 이제 영적인 세계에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해나가면서 보니까 그렇게 안 좋은 꿈을 꿀 때가 더 감사하더라고요. 좋은 꿈은 꾸지 않아도 우연히 자연히 이렇게 좋은 일이 오면 그냥 받아들이면 되지만 무방비 상황에서 안 좋은 일이 왔을 때는 대책이 없잖아요. 진짜 속수무책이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 좋은 꿈을 꿨을 때가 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해서 우리가 불안한 꿈을 꿨을 때는 더 조심할 수도 있고 스스로가 그날 하루를 두들기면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 좋은 꿈을 꿨을 때 더 조상님들이든 나의 어떤 영적 가치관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가는 편입니다.